과연 어떤 맛일지. 네, 이 맛이죠.
정답!
뭐요?
어니언 맛.
진짜요?
네.
후회하지 마세요.
네.
후회하지 마세요. 후회하지 마세요. 틀렸습니다.
아, 안 돼!
이거 후회하지 마세요. 스파이시라고 이게.
네.
정답은 <laughs> 틀렸습니다.
<laughs> 어떻게 저걸?
이거 뭐야?
이거 매운데?
안녕하십니까, 마이린TV의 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비트박스 김비오 채널의 김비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승끼 채널의 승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희동이 TV의 희동이입니다.
오늘은 이 프링글스를 가지고 챌린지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프링글스 총 6가지 맛을 맞히는 겁니다. 네, 맞춰서 제일 많이 맞힌 사람이 이기는 건데요. 이게 팀 게임이에요. 이렇게 희동이님과 저가 팀이고요. 승기님과 여기 대현이님이 팀입니다.
맛의 종류는 무엇인가요?
여기 영어로 쓰여져 있는데 hot and spicy. 네, 그리고 여기는 sweet mayo cheese. 그리고 이거는 허니 머스타드.
꿀.
이거는 오리지널. 이거는 sour cream and onion.
양파맛.
와, 영어 잘한다.
그리고 이거는
치즈맛.
치즈입니다. 이렇게 총 6가지 맛이 있죠?
맛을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치즈 맛, 어니언 양파 맛, 그냥 기본의 오리지널 맛이고요. 이거는 꿀 맛이 나는 거고, 얘는 마요네즈 맛이 나는 과자고, 얘는 매운 과자입니다.
네, 그럼 이제 챌린지 규칙을 설명하겠습니다. 네, 맞출 사람은 여기 이렇게 안대를 쓰고요. 이 맛을 맞히는데 이게 상대팀이 여기 과자를 이렇게 맞출 과자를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못 맞출 만한 과자를 이렇게 둬야겠죠. 그리고 전에 맞힌 과자는 여기에 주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똑같은 과자도 안 되죠. 네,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어떤 팀부터? 그러면 누구 먼저 맞힐까요?
마이린님부터 하시죠.
네, 그러면 두 분 중에는
승기님이 맞추.
예.
그러면 대현이님이 저한테 과자 주시면 됩니다.
네.
네, 희동이님이 승기님한테 과자 주시면 되고, 네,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고! 오! 오! 이제부터 챌린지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한 팀에 한 명은 상대 팀에게 문제를 내고 한 명은 이렇게 저처럼 문제를 맞히는 거죠. 예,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대현님 문제 내주세요.
제가 제일 먼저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희동이님도 같이 문제 내주세요.
아하.
전 당신을 믿어요.
저는 이거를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저는 요 녀석.
이거는
이겁니다. 라고 하겠지?
저것입니다.
몇 개 정도 더 해요?
아, 맛있겠다.
맛 기회를 세 번 정도 네, 세 개 먹어보고 맞추면 됩니다.
3개 먹어요, 3개.
네,
네. 그럼 과자 3개 나누면 되겠네요.
저는 아까 방금 집은
저는 여기 중에서 가장 맛있는 것을 골랐습니다.
그런가요?
그럼 무엇일 것 같나요?
모르겠습니다.
사람마다 입맛에 따라.
자, 그러면
네. 이제 먹어보도록 하죠. 네.
오, 감자칩!
자, 이거는 이겁니다.
아,
예, 지금 리니가 먹는 건 이거입니다.
자, 지금 승끼님은 먹었고 마이린님도 먹었네요.
뭐야, 드시고 계시네요.
이게 뭐지?
<laughs>
맛있다.
자, 지금 한 3개가, 2개가 더 남아있네요.
한 개 반 아닌가요?
아니, 좀 느껴야지 왜 <laughs> 먹기만 하고.
저 느끼고 있어요.
아니, 마이린님 말고.
승끼님은 그냥 다 드셔.
이거 조금 짜다.
아, 절대 아니야, 오리지널.
오리지널은 아닌 것 같고, 그럼?
그럼 뭘로 보입니까?
똥으로 보입니다.
<laughs> 어떤 맛이 있었지?
아, 진짜 모르겠다.
이거 저 알 것 같아요. 이거 치즈 맛이에요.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정말요?
네.
정말로요?
네.
네.
자, 승끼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양파 같다요.
네, 정말요?
예.
확실합니까?
예.
자, 승끼님과 마이린님 모두.
틀리셨습니다.
네, 저 틀렸어요.
오.
네, 자, 두 번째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 동생아.
<laughs>
우리가
저는 이렇게 세 개, 요 녀석 세 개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딨어?
오, 감자칩이다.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니야.
<laughs> 자, 일단은 집었고요. 맛을 음미하면서 드시면 쉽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지?
이거 짜네. 이거 진짜 쉽다.
뭔데?
뭘까요? 맞춰보세요.
이거 헛.
뭔데요?
오!
헛.
자, 틀리셨습니다.
저요? 저요?
아니.
농담이고요.
네.
네.
자, 맞추셨습니다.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확실하게?
네, 확실하게.
계속
확실해요?
네, 이거 매워요.
예.
승끼님은 계속 먹기만 하고 <laughs> 세 개 다 드셨어요.
없어?
<laughs>
이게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요.
무슨 맛입니까?
치즈입니까?
네, 맞습니다.
와, 두 분 다 맞으셨네요, 이번에는.
아, 매워. 아, 매워. 야, 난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자, 이거 드실 건가요? 저기 지금 네.
아니요, 여기요.
자, 그러면 세 번째.
내가 먹으면 안 돼.
아코.
네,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군.
제가 아까 고른 것은요,
남은 것들은 원래 통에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입니다.
저요!
뭐요?
저요!
뭐요? 뭔데요?
저요!
뭐요?
오리지널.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저요. 저 이거 오리지널이요.
응?
이거 오리지널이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확실합니까?
네.
네, 됐습니다. 맞았습니다.
예!
저는 왜?
2점, 2점, 2점!
자, 지금 마이린님이 이기고 있어가지고 제가 더 유리합니다.
이 맛은 너무 평범해.
제대로 맞추지 못할까, 승기?
야!
자, 승끼님은 이제 1점이고요.
아.
마이린님은 이제 2점이 됐습니다.
이걸 치워주세요.
예.
이제 그럼
어서 배고파요?
네 번째 문제.
이번에는 네 번째로 저는 이렇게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밥 주세요. 감자 주세요.
이거는 조금
요 녀석.
없어? 어? 있다.
냄새가
없어요.
아, 아직 안 났어요.
색다른데 맞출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런가요?
오.
이게 냄새가 색다르거든요. 그래서 맞출 수 있어요.
빨리 줘요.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겁니다.
과연 맞출 수 있을 것인가?
다 줬습니까?
이제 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허니 머스타드.
이거 마요네즈.
정말입니까?
네, 맞았습니다.
예.
에이, 저 맞았어요. 3점, 3점! 저 3점.
자,
네,
맞았습니다.
2점 대 3점.
네, 여기요.
자, 마이린님이 1점 더 높습니다.
한 입 베어문 건 다 먹어야지.
지금까지는.
아유, 주세요. 하나 배워먹어.
안 돼, 난 먹으면 안 돼.
<laughs> 지금 승끼님은 맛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먹기 위해 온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다섯 번째 문제 갑니다.
아, 맛있다.
이번에는 다섯 번째로
이번에는 이게 시중에서 인기 좋았던 과자의 이름과 비슷합니다.
아! 이거 너무, 야, 너무 쉽네.
힌트를 드릴게요, 이번엔.
에이, 대현님.
이거는 깎으면 조금 눈물이 나는.
눈물이 나는. 눈물이 나는.
아! 이거! 야, 맛있다! 이건 허니머스타드입니다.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확실해요?
네.
네, 정답입니다.
아, 맛있다, 이거.
자, 먹기 위해 온 게 아니라 맛을 좀 느끼
예.
저요! 양파 맛, 어니언 맛.
네, 맞습니다. 지금은 3대 4로 아직도 마이린님이.
이기고 계시네요. 이번에 마이님이 틀리시지 않으시면 좀 더 유리해지고, 만약에 마이님이 이번 문제 한번 틀린다면 예, 동점이 되겠죠.
제가 성님. 동점이 되죠?
자, 제가 이거를 안 줬거든요.
여기 시식가님.
예.
자, 마지막, 저도 이게 마지막으로 주는.
시식가님.
밥 먹으러 왔습니다.
네, 여기 과자 가게예요. 편의점.
아, 근데 왜 안 주시죠?
자, <laughs> 기다려보세요.
빨리 음식. 빨리 음식을 내라.
이거 아까 줬나?
요리다.
기다려보세요. 자, 이거는 이겁니다.
네.
이제 먹고!
<laughs> 먹고?
이게 먹고.
아, 이걸 잘 내려야지. 자, 무슨 맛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승기님?
이거 양파맛, 이거 양파맛, 어니언 맛.
오리지널입니까?
한 번 더 드셔보시고 얘기하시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정말요?
네.
틀렸습니다.
아!
자, 승기님이 맞추면 동점이 되죠.
오리지널.
자, 맞췄습니다.
와, 동점이 됐습니다. 현재 점수 4대4고요. 동점이 됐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맞춘 사람을 바꿔서 이번에 더 많이 맞춘 팀이 이기게 되겠죠.
최고의 미식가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체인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으아! 드디어 알겠다! 아! 안 돼! 내 과자. 안 돼! 내 과자를 갖고 치웠어!
자, 지금 제가 코가 조금 막혀서 불리한 상황인데 일단은
저는 비염이 있어서 더 불리할 수도 있어요.
네.
저도예요.
네.
전 힌트 하나도 안 주겠습니다.
자, 이제 먹고 싶나요?
아, 없네. 네? 저 매우 먹고 싶습니다.
네, 대현님은요?
지금 배가 조금 고파가지고.
먹고 싶네요. 전 과자를 워낙 좋아해서.
네.
과자 드릴게요. 저는 이거 줄게요.
과자 줘.
이거.
과자.
자, 프링글스를 오리지널밖에 안 먹어서 오리지널은 맞힐 자신이 있습니다.
전 이거 주겠습니다.
꼭 맞히겠습니다. 오리지널은.
네, 3개 드리겠습니다.
오리지널은 저도 맞추죠.
네. 안 보여.
자, 여기
되세요.
네, 이건가요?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느낌으로 스파이스 같습니다.
전 힌트 하나도.
매운 거. 느낌으로만.
아, 아니에요.
느낌상 이거는 그냥 냄새는 근데 프링글스는 다
어? 어?
어서 맞추세요.
비슷해서.
뭐야?
오리지널.
맞췄습니다! 네!
맛이 심플하네.
이거는 꿀이 들어가 있습니다. 허니 머스타드.
끝났습니다.
아!
맛있다.
네, 틀렸어요, 틀렸어요.
정답은 이겁니다.
정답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남은 거 다 먹어야지.
맛있으니까.
네, 이제 다음 걸로 갑니다.
네, 저도 다음 거로 드릴게요.
네, 진짜 이건
이거 쉬울 것 같은데.
아, 머리 가려.
아, 쉬울 것 같다면 이건 100% 스파이스입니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스파이스는
오, 너무 쉬울 거예요.
네, 이제 주도록 하겠습니다.
드시죠.
드세요.
일단 향으로는 어니언입니다.
예.
이건가요?
네.
일단 100% 어니언입니다.
정답!
뭐요?
아니라고?
허니 머스타드.
네, 맞췄습니다.
네, 네, 어니언 맛입니다.
아니요.
네, 맞췄습니다, 대현님. 아, 저도 하나 먹을게요.
네.
<laughs>
맛있죠?
제가 향으로 딱 느껴집니다. 어니언 맛이.
네, 그러니까 제가 쉽다고 했죠.
지금 현재 6대5 상황이죠? 맞나요?
네, 아마도요.
지금 마이린하고 희동이 팀이 지금 약간 1점 깎였습니다.
저는 워낙 그 프링글스를 많이 먹어서 자신 있어요.
맛있어.
저는 오리지널은 그냥 할 수 있습니다.
네, 넥스트 가겠습니다.
오리지널만 나오면.
네, 그러면 이번에 희동님한테 이거 주겠습니다.
이거라고 하면 스파이시입니다. 저는 스파이시가 제가 제일 기대되거든요.
저도 이거 주겠습니다.
그래서 스파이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이거. 네, 드리죠.
야,
됐나요?
아니요.
그거는 아까 너가 먹었던 어니언이야.
아, <laughs> 그래? <laughs>
네, 드렸습니다.
네, 드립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조금 어려워요.
오리지널입니다.
안 먹어요?
안 먹어도 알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입니다.
저
진짜요?
네.
어렵죠?
진짜요?
네.
굉장히 어렵다.
진짜요?
네.
진짜요?
네.
아니에요.
아닙니까?
네!
아, 저 먹어야 됩니다.
네.
아!
잘 모르겠는데.
그쵸? 이거 어려운 거예요.
오리지널 아닌가?
오리지널 아니에요.
치즈.
근데 아까 이미 오리지널이라고 하셨으니 무효입니다.
치즈 맛입니다. 치즈 맛. 아닙니다.
예!
그런데!
정답!
네, 왜요?
마요네즈!
맞췄습니다!
저는 치즈 맛입니다. 치즈 맛.
아니, 아까 오리지널이라고 하셨잖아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실수 같은 거 없어요. 실수해도 안 돼요.
네, 넥스트 가겠습니다.
현재 저는 모범생.
네. 이거 정말 이지 난이도예요.
치즈 가져가.
네, 저는 이거입니다.
이번엔 이걸 주겠습니다. 저는
네, 이거 정말 쉽습니다.
아, 눈 아파.
네, 그거 눈 아파요.
<laughs> 이거.
아, 그거,
이거는 진짜 쉬울 텐데.
이거, 네.
저희는 이건가요?
자, 쉽다고 하면 이것은 100%
냄새 맡으면 딱 알아요.
이거 맞나요?
네, 냄새 맡으면 딱 알아요.
쉽다고 해.
알겠죠, 딱. 이거 냄새 맡으면 딱 알아요.
오리지널입니다. 이거는
정답!
뭐요?
핫!
맞아요.
오리지널.
진짜요?
네.
진짜요?
네.
예? 후회하지 마세요.
네.
예.
맞죠?
바로 정답입니다.
네, 넥스트 가겠습니다. 넥스트. 네, 현재 8대 6입니다. 네, 지금 승기님과 대현님이 8이고요. 네, 저희 팀이 6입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번엔 안 먹여본 거.
안 먹여본 거.
자, 이거는 100% 스파이시입니다.
아니.
이 희동이는 지금 스파이스와 오리지널을 자신 있다고 하는데
네.
아직입니다.
제 차인가요?
저는 그냥
뭔가요?
주세요.
네. 과연 어떤 맛일지.
응?
네, 이 맛이죠.
정답!
스파이시입니다.
뭐요?
어니언 맛!
진짜요.
네.
후회하지 마세요.
진짜요?
네, 스파이시입니다.
후회하지 마세요. 후회하지 마세요. 틀렸습니다.
아! 안 돼!
이거 후회하지 마세요. 스파이시라고 이게.
네.
아, 뭔데?
정답은 틀렸습니다.
<laughs> <laughs> 어떻게 저걸?
이거 뭐야?
이거 매운데? 어?
뭔 맛이 이거?
아니야, 진짜.
이거요? 이거요?
어디 갔어?
일단 틀렸어요.
뭐 맛있어.
<laughs> 맛있어.
그러면 점수가 어떻게 되죠?
8대6 그대로네요.
8대 6. 네.
슬라시라시니까.
네.
매운데요?
아니야, 안 매운 거예요, 이거.
네, 안 매운 거예요.
아, 드셔보세요.
네.
에이, 네.
아, 이거 치즈 맛 같은데.
이거는 맛있어.
치즈 맛이네.
아, 맞았어요, 치즈맛.
아씨.
근데 틀렸어요, 방금 전에.
아.
말 섞어서 드세요.
와, 너무 섣불리 선택했네.
네, 이제 마지막 12번째입니다. 네, 이제 시작해보시죠.
저는 이거 먹이겠습니다.
자, 이게 마지막인가요?
자, 제가 생각하기엔 지금 스파이시가 한 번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건 100% 스파이시입니다. 확실합니다.
정답 어니언.
예?
어니언.
아니, 맞았습니다.
챔피언.
아, 네.
어떤 맛인가?
맛있다.
꿀 아닌가요?
꿀로 정하셨습니까?
아니요.
맛있죠.
스파이시입니다.
더 드릴까요?
진짜죠?
드세요.
네.
네.
후회하면 안 돼요.
맛있죠.
제가 봤는데 스파이시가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님이 못 맞춘 걸 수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후회하지 마세요.
네.
정답입니다.
자, 보십시오. 제가 직감으로 압니다.
아이.
네, 좀 맛있습니다.
전에 마실 때는 맨날 집 가면서 스파이시다, 스파이시다.
자, 아.
아, 애기다.
이제 벗어도 되나요?
네. 네, 이제 벗어도 됩니다. 살겠죠?
눈이 보인다. 맛있죠?
역시 스파이시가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전 다 맛있네요.
오늘 승끼님과 희동이님과 대현님과 함께 이 프링글스를 가지고 챌린지를 해보았는데 결과는 뭐였죠? 9대 7로 결국 우리 팀이 졌습니다. 네, 대현님과 승끼님 팀이 9점으로 네, 졌습니다. 2점 차로. 네, 이게 프링글스가 이게 몇 가지 막 이거는 마요네즈 치즈고 막 이런 치즈 맛도 있고 그냥 그런 그래가지고 막 헷갈리는 것도 몇 가지 있고 해서 약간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명확히 막 맛이 드러나는 맛도 있고 이렇게 매운맛.
근데 저거 안 맵던데요.
네. 약간 매워요.
저는 매콤해요.
안대 끼고 맞추는 게 어렵지 않았나요?
네, 저는 어렵지 않았고요.
네.
아까 전에 그 치즈 맛이랑 어니언이랑 헷갈려가지고 하나 틀렸는데 아쉽네요. 그거 하나 빼고는 다 맞춰서 저는 뿌듯합니다.
저는 스파이스를 계속 말했는데 거의 다 매운 것 같아요.
네.
이상하게. 제가 그렇게 생각해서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과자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저는 여기 먹기 위해 나온 건 아니고요.
<laughs>
근데 솔직히 살짝 방심했었어요.
근데 재밌네요.
네, 이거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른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이린TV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대현님 채널과 희동님 채널과 승기님 채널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